여러분 반갑습니다. 오키만세 채널의 오키도키스. 네, 그렇죠. 오키 인사드립니다. 요즘 유행하는 거잖아요. 이렇게 반달 휘어진 거. 죄송하고요. <laughs> 죄송합니다. 어, 제가 술을 조금 한 잔 먹고 왔어요. 한 잔이 아니지. <laughs> 여러 잔 먹고 왔지. 오늘 마치고 모임이 있어가지고 아, 그 뭐 어르신들하고 같이 음, 술을 한 잔 먹고 그리고 이런저런 인생 얘기 듣고 왔습니다. 이런저런 모임이 많아요. 제가 먹고 살라 하다 보니까 뭐 이런저런 모임들 많이 참석합니다. 근데 뭐 기쁜 마음으로 참석해요. 불러주시는 거에 감사하면서. 뭐 불러주는 게 좋은 거지, 어? 안 불러주는 게 좋은 거 아니잖아요. 그죠? 불러주면 그 선택은 할 수 있어. 그래서 여러분 항상 누가 찾아주는 사람이 되세요. 선택할 수 있잖아요. 안 불러주는데 가면 그거 되게 뻘쭘하다 진짜. 근데 처음에 들이대야 돼요. 뭐 안 불러줘도 일단 가서 인사드려야 돼. 그리고 나중에 친해지면 그냥 불러줘요. 그렇죠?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뭐 다 인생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처음엔 내가 이 목표한 거, 이 목표가 날 불러주지 않아요. 동의하십니까? 내가 이걸 찾아 나서야 돼요. 저기 저 먼 곳, 끝이 보이지 않는 저 먼 길. 하지만 한 걸음 두 걸음 내디디면 어느 순간 당신은 그 목표점에 여기에 도달해 있을 것이다. 인정하십니까? 인정하세요. 어쨌든 제가 그 목표로 가는 길, 그 여행길 오늘 또 말씀 이어가보고자 합니다. 저번에 제가 롯데카드 인생길까지 얘기했죠. 그죠? 그리고 제가 한번 말씀드렸습니다. 제 인생의 real life 에스티엑스, World Best 에스티엑스 썰을 한번 또 풀어드리고자 합니다. 네. 기대해 주셔도 좋아요. 네. 할 얘기 많아요, 근데. 근데 핵심만 얘기해 드릴게요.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여러분, 회사는 당신의 인생을 절대로 책임져 주지 않습니다. 여러분, 인정하십니까? 인정하시면 반주 벗고 소리 지르세요. 네. 제가 회사를 다녀보니까 절대로 절대로 제 인생 책임 안 져줍니다. 네, 사실이고요. 많이 봤어요. 나이 오십 언저리에 되신 그런 선배님들 그만두시고 나가시는 거 다들 안타까워해요. 젊은 후배들이 보면 나도 저렇게 되지 않을까. 여러분 회사 다니고 있, 있으시면 그런 생각 많이 들걸요? 사실 아닙니까? 그래서 요즘 사회 분위기도 항상 안정적인 걸 추구하잖아요. 그래서 공무원이나 선생님 뭐 이런 직업들이 많이 선호되는 거죠.
예전에는 우리가 뭐 아이엠에프 전까지만 해도 뭐 명예퇴직 이런 거 잘 없었잖아요. 그때까지만 해도 사실 공무원 되는 거 지금 이렇게까지는 인기가 막 그렇게 많지는 않았었어요. 근데 사회가 항상 불안해지다 보니까 사람들이 돈을 많이 버는 직장보다는 안정적으로 이렇게 돈을 버는 직장을 더 선호하게 되는 거죠. 그 말이 무엇인가? 회사 들어가면 내 인생이 보장되지 않는다 이 말이에요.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제가 에스티엑스를 이제 옮기게 됐어요. 음, 서울 생활을 접고 스물한 살 때부터 스물아홉 살 때까지 있었으니까 팔, 구 년은 있었죠, 그죠? 맞나? 맞나? 어, 맞네요. 물론 뭐 그 뒤에 제가 또 지금 에스티엑스를 그만두고 또 서울로 갑니다. 사실 또 공부하러. 그 얘기는 또 나중에 해드릴게요. 수험생활 썰을 풀면서 여러분들께 어떻게 공부하는지에 대해서도 한번 또 말씀드릴 거예요. 어쨌든 그 서울 생활을 접고 대창원시로 내려오게 되죠. 에스티엑스 오면서 너무 좋았어요, 처음에. 왜냐면 그 당시에만 해도 회사가 그렇게 뭐 어렵지도 않고 어느 정도 잘 나갈 시기였으니까 이천십일 년도였거든요. 물론 뭐 조선경기에 피크는 찍고 어느 정도 내려오는 타이밍이긴 했지만 막 이렇게 막 처참하진 않았었어요. 어, 지역사회에서 회사에 대한 이미지도 좋았고 회사 생활도 즐겁고요. 예전에는 즉 롯데카드를 다닐 때는 팀장님, 과장님한테 찍소리도 못했거든요. 근데 제가 에스티엑스를 내려오고 난 다음에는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에스티엑스 중공업입니다. 분위기 너무 좋았어요. 진짜 다들 가족 같은 분위기였고, 과장님이나 뭐 팀장님, 팀장님은 약간 좀 특이하시긴 했지만 팀장님 좀 어려워요. 근데 과장님 같은 경우에도 뭐 제 의견이랑 의견이 충돌하면 막 싸웠어요. 진짜로 욕만 안 했지 막 대들고 막 버릇없이 그러진 않았습니다. 일에 대해서만 다툼이 있었던 거죠. 그리고 뭐 장난식으로 과장님, 과장님 하면서 뭐 팔뚝 살짝 살짝 때리는 정도 있었습니다. 전에는 저런 그런 거 절대 상상 못했죠. 그런 라이프를 펼치고 있었죠. 그리고 더 좋은 거, 와, 이 미혼 남자들끼리 기숙사를 살았어요. 기숙사 컸어요, 되게. 거의 웬만하면 뭐 다 기숙사 살았으니까 처음에. 생각해보세요. 얼마나 재밌었는지. 마치고 와가지고 기숙사에서 진짜 맨날 맨날 술 먹었어요, 진짜. 일 인 일 실이었거든요. 정해진 방이 있었어요. 제 방 아니면 우리 사랑하는 종기, 제 동기, 동기 종기, 음, 저보다 동생입니다. 방에서 주로 치맥을 시켜 먹고 보쌈을 시켜 먹고 뭐 다 시켜 먹었죠. 뭐 음, 시킬 수 있는 건 다. 제 방에서 치킨 혼자 몰래 먹다가 막 한 번씩 들이닥쳐요. 응? 몰래 숨기죠, 치킨을 냉장고 안에. 그 치킨 안 먹은 척. 음. 난 왜냐면 치킨은 혼자 먹어야 돼요. 네, 아까워. 혼자 먹기도 부족해.
일 인 일 닭 하는 놈이에요, 저. 지금은 일 인 일 닭 잘 못합니다. 한창 잘 나갈 때는 일 인, 일 인 일 닭 했습니다. 네. 그때 막 디아블로 막 쓰리 처음 나와가지고 막 컴퓨터 데스크탑 막 분리해가지고 기숙사 친구방 같이 설치해가지고 옆에 앉아가지고 피씨방처럼 막 같이 게임하고 난리도 아니었어. 막 동기들끼리 막, 어? 밤에 막 놀러 나가고 좋았어요, 여러분. 뭐 말 안 해도 다 알겠죠? 그런 라이프를 펼치면서 정말 저는 이제 뭐, 아, 내 인생 이제 뭐 이 정도면 충분하구나, 이제 장가만 가면 되겠다, 이 생각이 있었죠. 근데 이건 진짜 큰 착각이었어요. 회사가 책임져 주지 않는다, 이 말 크게 말씀드리면 두 가지예요. 회사가 여러분을 끝까지 꽉 움켜쥐고 끌고 가지 않을 수도 있고요. 두 번째, 이 두 번째가 제 케이스예요. 회사 자체가 없어질 수도 있어요, 여러분. 네. 진짜로 <laughs> 여러분 기억해 보세요. 예전에 대우 <laughs> 누가 망할 줄 알았습니까? 아이엠에프 나서 망했습니다, 여러분. 네. 많아요. 그런데 또 어디 있어요? 말씀해 보세요. 많잖아요. 팬택 망했죠. 에스텍스 당연히 망했죠. 뭐 한보철강 예전에 망했죠. 잘 나갔거든요, 그때. 그 예전에 아이엠에프 때 종금사들 다 망했죠. 우리 저기 쌍용자동차 한번 큰 사태 겪었죠. 회사가 휘청휘청 거립니다, 여러분. <laughs> 여러분들의 의지와 상관없이 아무리 여러분들이 열심히 일해도 회사가 없어질 수가 있어요. 회사 이렇게 안 됐으면, 안 망했으면 계속 직장생활 하고 있었을 거예요. 네. 그렇고요. 그런 의미에서 회사가 여러분들의 인생을 책임져 주지 않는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거예요. 그 두 가지 이유 때문에. 네. 물론 회사가 튼실하고 망할 일 없고, 그리고 내가 정말 회사에서 인정받으면 임원하시면 돼요. 최고의 인생이지 뭐. 월급 많이 받고 밑에 부하 직원 많고 존경받으면서. 근데 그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사실. 그죠? 임원 되기가 세무사 되기보다 힘들어요. 제가 봤을 때는. 엄청난 희생을 필요로 하는 게 임원인 것 같아요. 임원이 되는 거인 것 같아요. 아, 정말 진짜 그때 당시에 이제 회사가 힘들어져 가지고 처음으로 구조조정을 한다는 얘기가 나왔었어요. 사람을 자른다 이 말이죠. 그 당시만 해도 제가 되게 그 얘기가 나오기 전부터 많은 고민을 하고 있었을 시기예요. 왜냐면 회사가 어려워지니까 계속 불안했으니까. 그래서 제가 뭘 할까 계속 생각을 해봤죠. 다른 회사를 이직을 할까? 공무원 준비를 해볼까? 공사를 준비해볼까? 아니면 전문직 자격증을 한번 따볼까? 이렇게 막 갈등하고 있던 시기였어요. 어, 그러고 있었는데 마침 저희 옆 팀에 있는 그 대리님이 계셨어요. 지금도 연락하고 지내는 제가 제일 존경하는 분이신데, 그분이 회사가 이렇게 구조조정이 시작된다고 하기 전부터 이미 휴직을 내시면서 회사를 쉬고 계시던 분이었어요. 약 일 년 동안. 그분이 복귀를 하셔가지고 한 한 달쯤 있다가 사표를 쓰신 거예요. 잘린 거 아니에요. 본인 스스로 사표를 쓰셨어요. 알고 봤더니 그 휴직을 내시면서 세무사 준비를 하셨던 거죠. 네, 대단하시죠? 뭐 나름 복잡한 과정은 있습니다. 하지만 뭐 제 얘기가 아니니까 요 정도까지만 뭐 말씀드리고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제가 충격을 받았어요. 너무 안일하게 준비를 했구나. 내가 너무 안일하게 내 미래에 대해서 결정을 하려고 했었구나. 그냥 생각만 가지고 있었던 거죠. 뭔가 행동으로 옮기지 않고. 그래서 제가 그 모습을 보고 선택했어요. 저도 세무사 하기로. 생각해보니까 다른 직장 이직한다? 회사 제 인생 책임져 주지 않는다는 거 이미 알았죠. 저는. 과감하게 포기. 공무원 준비? 공무원 같은 경우에는 안정적이고 뭐 인생 책임져 줄 수 있어요. 근데 이 조직 생활에 대한 약간 회의감이 있었던 저였기 때문에 뭔가 이제는 조직 생활이 아닌 나만의 일을 좀 해보자 이런 욕구가 강했었어요. 회사 다니면서 제일 진짜 힘들었던 게 내 일이 아니다 보니까, 물론 제 일처럼 열심히 하려고 했었어요. 주인의식을 가지고. 근데 그거 쉽지 않잖아요. 어차피 열심히 일해봤자 내 돈 되는 거 아니니까. 근데 내 나만의 일을 가지게 되면 정말 열심히 할 것 같다는 이런 생각들. 그래서 일단은 공사, 공무원은 포기했죠. 그래서 나머지 이제 전문직을 좀 준비해 보려고 마음을 먹었는데, 전문직도 많이 있잖아요. 회계사도 있고, 세무사도 있고, 노무사도 있고, 뭐 로스쿨도 있을 수 있고, 뭐 변리사도 있고, 공인중개사도 있고, 뭐 다양합니다. 근데 생각해보면 음, 세무사가 딱 적당했었어요. 그나마 제가 어느 정도 자신 있게 도전할 수 있는 직업이, 공부가 세무사라는 확신이 들었었어요. 네. 뭐 이때까지 공부했던 것도 뭐 세무사 관련된 그런 경영학 공부였고, 회계 쪽 공부도 했었으니까 대학교 때. 물론 회계사 공부를 하고 싶었지만 보통 회계사님들은 합격하시면 어차피 회계법인 들어가셔서 그냥 조직 생활을 하세요. 조직 생활을. 저는 이제 저만의 일을 하고 싶었으니까 세무사에 더 끌렸죠. 사실 뭐 회계사 공부가 조금 더 힘든 점은 있어요. 뭐 세무사가 쉽다는 말 아닙니다. 둘 다 어렵지만 제가 공부하기에는 세무사가 더 나았었어요. 예. 그리고 세무사분들은 합격하면 개업을 많이 하시니까요. 개업하면 내가 사장되는 거니까. 예. 그걸 원했던 거죠, 제가. 합격생들 모임하고 교육할 때 보면 제가 그때 서른다섯 살에 합격했나? 저는 뭐 가기 전까지만 해도 제가 나이 제일 많을 줄 알았는데 완전 뿅아리였습니다, 여러분. 애기였어요, 애기. 음. 그만큼 직장을 다니시던지 아니면은 다른 일을 하시다가 세무사 준비를 하셨던 분들이 정말 많았어요. 여러분 그런 생각 한 번씩 안 하세요? 회사 출근하실 때? 와, 오늘 진짜 지진 한번 났으면 좋겠다. 물론 사람 죽으면 안 됩니다. 지진만 나서 그냥 아주 조그만 피해 출근만 안 할 수 있을 정도. 아니면 폭설이 와서 길이 막혀서 아이 출근 좀 안 했으면 좋겠다. 아니면 가다가 내가 좀 사고를 당해서 불구가 되면 안 됩니다. 약간의 피가 나서 약간의 뭐 한 병원을 꼭 가야 되는 그런 상황. 아, 출근 좀 안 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 많이 하시잖아요. 그런 것 때문에 저는 솔직히 직장 생활을 다시 하는 거는 끌리진 않았었어요. 예. 그래서 그런 결정을 내리고, 음, 회사를 그만두게 됐죠. 사실 회사 생활도 되게 그때 힘들었어요. 왜냐면 이제 회사가 어려워지고 난 다음에 이천십일 년도쯤인가? 유럽발 경제 위기가 오면서 그때 막 그리스 많이 많이 이런 얘기 있었잖아요. 그때부터 딱 눈에 띄게, 어? 조선업이 조금 어려워지기 시작했어요. 왜냐면 그 배를 사는 그 선주들, 배를 사는 사람들을 선주라고 부릅니다. 선주들이 가장 많은 나라가 그리스거든요, 사실. 그 뭐 회사에서 뭐 잘못 투자한 뭐 이런 것도 있고 한 여러 가지 뭐 복합적인 요인이 있었어요. 예. 경기도 그때 뭐 많이 안 좋았고. 그래서 제가 구조조정 한다는 얘기를 듣고 직접 제 발로 팀장님을 찾아갑니다. 네. 팀장님, 구조조정 한다는 얘기 들었습니다. 팀마다 두 명씩 정도 자르셔야 된다는 얘기 들었습니다. 괜히 엄한 사람 자르지 마시고 저 잘라주세요. 저 그만두고 공부할 겁니다. 라고 말했죠. 왜냐면 그때 마음 굳혔으니까. 그리고 그렇게 구조조정 형식으로 회사를 나가게 되면 혜택이 있었어요. 뭐 몇 개월치 월급을 더 주고, 그리고 잘렸으니까 고용보험 탈 수 있으니까요. 그걸로 제 공부 노잣돈 마련한 거죠. 그거랑 제가 모아놨던 월급이랑 그리고 제 차, 최고의 슈퍼카 투싼 아이엑스 팔고 남은 돈 합쳐가지고 공부했어요. 이 팀장님한테 그렇게 그만두다 말하고 아버지한테도 말씀드려야 되잖아요. 제가 아버지 말씀 되게 잘 들어요. 부모님 말씀 잘 뭐 거역 안 합니다. 제 기억에 그때가 거의 처음이었던 것 같아요. 아버님께서 반대하시는 거 제가 무릎 꿇고 아버님한테 한 번만 기회를 주십시오. 이 년의 시간을 주시면 제가 한번 공부를 해서 멋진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라고 얘기를 했었어요, 그때. 물론 삼 년 걸렸죠. 네. 나중에 그거 공부썰에서 다시 또 말씀드릴게요. 아, 진짜 한강 뛰어내리는 줄 알았어, 진짜. 여러분. 아, 저 없을 수도 있어, 이 자리에. 아, 그때 아버지께서 저한테 하신 말 아직도 기억납니다. 상호가 아빠처럼 평범하게 사는 인생도 그렇게 나쁘지 않다. 이 말씀을 저한테 하셨어요. 많이 와닿았죠. 왜냐면 우리 부모님 행복하게 사시니까 그렇게 막 특별한 인생이 아니셨어도 무난하게 사셨어도 행복하게 사시니까. 근데 저는 사실 그런 상황이 안 됐어요. 평범한 인생을 유지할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었으니까요. 그렇게 말씀드리고 회사를 그만두게 됩니다, 여러분. 자, 그 다음은 아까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서울로 올라, 다시 올라가게 되죠. 서울로 금이 환영이 아니라 어쩔 수 없는 서울로의 복귀입니다, 여러분. 후회 안 해요, 절대. 결과론적으로 말씀드린 거지만 절대 후회 없습니다. 물론 뭐 시험 합격해서 이런 말 할 수 있는 거겠죠. 근데 그때 결심했던 게 정말 잘 했던 것 같아요. 예. 여러분 회사 힘들어요, 진짜 회사 다니는 거. 같이 공부하던 동생들 그만두고 회사 취직한 애들 많거든요. 다들 저한테 그래요. 아, 형 그때 저 좀 잡아주시지. 그때 공부 더 했었으면 더 좋았을걸. 이런 소리 하는 친구들 되게 많아요. 그리고 아, 공부할 때가 정말 재밌고 편했구나 이 소리 많이 해요. 제가 늘 말하거든요. 야, 회사 생활보다 공부하는 게 훨씬 더 쉬워. 진심으로 여러분, 진심입니다. 일하는 것보다 공부하는 게 더 편해요, 진짜. 요런 얘기들은 다음 시간에 진짜 공부할 때 그 수험생활 썰에서 다 말씀드릴게요. 아유, 오늘 뭐 술 한잔 걸치고 와가지고 뭐 오늘 말이 많다, 오키가. 그죠? 말할 사람이 없어서 그래요. 집에 오면 아무도 없어. 맨날 집에 오면은 티비부터 켜거든요. 쓸쓸하니까. 혼자 사는 오키, 자취남 오키, 자취생활 벌써 약 십여 년차 오키. 그렇습니다, 여러분. 어쨌든 오늘은 이렇게 에스티엑스를 왜 그만두고 세무사를 왜 선택하게 되었는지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았습니다. 제 얘기가 뭐 지루하실 거예요. 오늘 같은 경우에는 뭐 평소에도 뭐 재미, 그렇게 재밌지는 않습니다. 그죠? 근데 이런 시리즈를 통해서 제 인생의 얘기를 통해서 지금 일 탄, 이 탄, 삼 탄, 사 탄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결국에는 마지막 얘기를 드리고 그 얘기들을 종합적으로 이어서 여러분들에게 뭔가 느끼게 해드리고 싶어요. 뭐 헛소리 같이 들릴 수도 있어요, 사실. 어쨌든 뭐 그런 마음으로 항상 이렇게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 제 얘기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다시 서울로 가서 공부를 하면서 겪었던 얘기들, 그 수험생활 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수험생의 공부 방법에 대해서도 약간의 저만의 팁을 조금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기대해 주시고요. 이상 오늘 술 처마고 헛소리 따든 어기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 잘 자요. 바이바이.